뭐 옛날에는 그렇대요. 뭐 왕은 뭐 똥도 안 싸나? 뭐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었대요, 세상에. 어떻게 우리 상감 마마가 똥을 싸시겠나? 근데 이 사울도 볼일을 봐야 되는데, 아, 이 왕의 체면이 있지. 3,000명의 특공대를 데리고 막 갔는데 말이죠. 뭐 아무데나 저기 부하들 보는 앞에서 볼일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가다가 가는데 길 옆에 보니까 저쪽에 보니까 굴 같은 게 하나 보이더라 이 말이죠. 아, 잘 됐다. 그러면서 철통같이 그 주변을 다 에워싸게 하고 그 중간에 이 사울이 그 굴 속으로 볼일을 보기 위해서 들어갔는데, 세상에 그 굴이 바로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숨어 있었던 아지트였다 이 말입니다.